사도 바울이 체포되어서 이제 안토니아 요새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목은 로마법을 어겼다든지 반란을 일으켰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 반유대적이고 반율법적이고 성전을 더럽혔다, 그런 제목으로 그렇게 가는 겁니다. 실상 그렇게 형식은 내세웠지만 그 속에는 그들이 갖고 있는 시기와 질투가 진짜 이유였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갖고 있던 종교적이나 정치적 특권을 내려놓기 싫었고 바울 때문에 그것이 위협을 당한다, 그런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결국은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자 로마인들이 바울을 보호하는 그런 셈이 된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그런 상황에서도 자신이 갖고 있는 소명을 잃지 않았는데 37절에 보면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내로 들어가려 할 때 이 말은 감옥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때에 천부장에게 헬라 말로 말을 합니다. 헬라 말로 내가 당신에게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하니까 깜짝 놀라는 거죠. 이 사람에 대해서 두 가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이 천부장이 네가 고급 헬라어를 할 줄 아느냐? 로마 사람이니까 헬라어는 당연히 잘 알잖아요. 그거고, 두 번째는 네가 애굽에서 도망간 자객 4,000명이 도망간 그 사람 아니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렇게 묻는 이유가 있지요. 당시 주후 54년에 실제 있었던 사건인데 이집트 출신인 이 사람이 폭동을 일으켜가지고 자신이 명령만 하면 이 로마 제국의 압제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로마 제국에서 우리가 해방될 것이라고 이렇게 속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많은 유대인들이 동조하기 시작했고 요세푸스의 유대 전쟁사에 보면 실제로 3만 명이 이 애굽인, 자객 애굽인을 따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사람들이죠. 여기에 나오는 자객이란 말은 그 시카리, 그러니까 요만한 단도를 가지고 다니면서 위험한 인물들을 죽이는 그런 일에 앞장서는 사람 말합니다. 이때가 벨릭스 총독 때에 수많은 군대를 보냈더니 모두가 흩어졌어요. 많이 죽기도 하고. 그리고 4,000명이 이집트로 도망을 갑니다. 바로 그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죠. 남아있는 이집트로 도망간 4,000명, 네가 그 우두머리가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 성전에서 끌려 나왔을 때, 매를 맞고 있을 때 부활을 시켜서 천부장이 쇠사슬로 묶으라 했을 때도 이 사람이 그 자객의 우두머리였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했던 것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은 오해였죠. 충분히 알아보지도 않고 천부장이 이 바울을 그 자객으로 오해해서 일어난 일입니다. 바울의 입장이 상당히 억울한 일이죠. 자기가 억울하게 오해를 당했을 때 이 보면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 펄펄 뛰거나 내가 어떻게 그런 사람으로 보이냐고 난리치지 않았습니다. 차분하게 이성적으로 접근하면서 자기 할 말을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서 그 오해에 대해서 쭉 풀어나갑니다. 그러면서 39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저는 어떤 시골 출신이 아니고 길리기아 시에 있는 다소 출신입니다. 그렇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다소 시민이라고. 굉장한 이거는 이렇게 말하는 것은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시대에는 출신, 어디 출신이냐, 그 사람의 출생에 의해서 그 사람의 신분이 결정되는 경우입니다. 나중에 이어서 나중에 나오지만 자신이 로마인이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충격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인을 함부로 잡아가고 때리고 했다거나 그것은 그 벌은 고스란히 그 사람이 받기 때문에 벌벌벌 떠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발 그 얘기는 로마 사람의 향수하고 그런 얘기하지 말아달라고 뭐 그렇게 하면서 싹싹 비는 일도 이어지게 되죠. 그만큼 출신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냐면 자신이 오해받은 것에 대해서는 전혀 말하지 않고 내가 이 유대인들에게 할 말을 있는데 좀 허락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런데 40절에 보면 천부장이 허락을 합니다. 자, 이제 감옥으로 끌려가다가 다시 이 높은 안토니아 요새에 있는 층대 위에서 서게 되으신 거죠. 그때까지 바울을 죽이고 하는 사람들이 계속 소동을 하면서 바울을 죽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그때에 바울이 좀 잠잠하고 조용하라고 손짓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삽시간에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모국어인 히브리어로 하나씩 이야기합니다. 22장에 나오는 거의 대부분은 바울의 간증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왜 이런 모습이 되었는지, 왜 이렇게 변화가 되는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바울의 모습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핵심 메시지는 오해입니다. 사람이 오해를 받으면서 사는 것이 우리 삶의 모습인데, 오해의 늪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것이냐 아니면 그 늪을 벗어날 것이냐, 그것이 사람을 사는, 인생을 사는 지혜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해의 늪을 지나갈 수 있는 비결은 사랑과 용납하는 마음, 이 너그러운 마음이 이 늪을 지나가는 비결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이 없는 사람은 그 한 번의 오해 때문에 평생 원수가 되어지고, 그리고 그 사람하고는 완전히 등 돌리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여기서 오해에 대해서 누구나 살아가면서 오해당함은 불가피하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누구나 오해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오해의 이유는 예측 불허입니다. 내가 잘못해서 오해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바울의 모습처럼 유대인들에게도 시기 질투가 있어서 철저하게 오해를 받아서 죄가 없는데 죄명을 뒤집어 쓰고 그렇게 몰매를 맞기도 하고, 또 천부장에게도 자신은 자격이 아닌데도 자격으로 오해를 받기도 하고 예측 불허하다, 이런 얘기를 됩니다. 자, 우리가 살면서 가장 힘든 것은 오해입니다. 억울한 고통이죠. 이런 것이 이 범죄의 현장에 가면 죄를 뒤집어 쓰고 형을 사는 그런 일들이 종종 나타납니다. 사람은 누구나 오해를 받으면서 살아가는데 성경은 이 오해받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종종 나옵니다. 구약에 가만히 보면 창세기 6장에 노아가 나오는데 노아가 산 위에서 배를 만듭니다. 크된 배를, 축구장 길이만한 그 배를 만들고 있는데 이 배를 100년간이나 만들고 있어요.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냐면 미친 정신 나간 노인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럴 수도 있지요. 한 번도 비가 온 적이 없는데 배를 만들고 있으니 이해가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시켜서 하긴 하지만 일반 사람들에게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미친 짓인 것이죠, 그게. 왜냐하면 비가 오지 않았는데 왜 배가 필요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건 설득해도 설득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그것마저도 너는 정신 나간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가 하면 모세도 자신이 잘 나가는 직책을 딱 한 번의 실수로 그렇게 도망자가 됐잖아요. 그래서 모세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라고 오해하냐면 쟤는 인생 실패자다 이렇게 하면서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렇게 살았으니 가장 전성기의 시절을 그렇게 허비하여 쓰는 사람들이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인생 실패자는 오해를 받고 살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 앞에 창세기에 보면 바로 요셉이 나오죠. 이 요셉은 우리는 꿈을 꾸는 자라고 그러지만 일반적 시각에서 보면 허황된 꿈을 찾아다니는 그런 이상한 사람, 이런 오해를 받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형들도 그러고 아버지도 그러고 이해할 수 없는 얘기를 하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생각해 보세요. 이 자기를 위해서 모두가 절을 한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 오해를 받으면서 살아왔는데, 자, 신앙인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오해를 받을 때에 이 오해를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이 부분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이 보는 관점이기도 하죠.
오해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해를 받았을 때에 그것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 하는 문제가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어떤 분은 오해 때문에 그 감정에 복받쳐서 싸우고 그렇고 막 할퀴고 뭐 대받쳐서 말로 그냥 평생 원수가 돼서 펄펄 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 오해를 받았지만 그 앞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소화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소화한다는 것은 분명히 내가 억울하고 잘못된 것이긴 하지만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갖고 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기서 싸우고 그렇게 하면서 원수로 지내기보다는 차라리 내가 양보하겠다. 그렇게 양보하고 오히려 그 사람에 대해서 이를 가는 마음이 아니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게 사랑의 마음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긍휼의 마음을 갖고 묵묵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원하는 태도이기도 하죠. 이것은 또한 신앙인들이 갖고 있는 중요한 성품이 되기도 합니다. 오해받을 때에 신앙인들이 어떤 성품을 가질 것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은혜 받을 때는 다 누구나 할렐루야 하고 아멘 할 수 있지만 오해받을 때 할렐루야가 안 나온다는 거죠. 그러나 그 속에서 신앙적으로 소화하고 해결할 때에 그것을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역전시킵니다. 노아는 유일하게 방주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되었고, 모세는 이스라엘을 이끄는 민족의 해방의 지도자가 되었고, 요셉은 가문 전체를 살리는 구원자가 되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일은 그 오해받음 가운데에서 묵묵히 견뎠을 때 나타나는 놀라운 결과인 겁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오해를 받을 때에 성경이 요구하는 태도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보복과 대치가 아니라 사랑과 타협입니다. 미움과 대립이 아니라 사랑과 양보하는 마음이죠. 한 걸음 다가가서 내가 한 걸음 양보해서 손해가 볼 때도 있어요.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어요. 우선 그렇게 보이지만 결국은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놀랍게 역사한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그리스도인들이 오해를 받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그 마음이 필요한 것이죠. 오해의 늪에서 벗어나는 가장 중요한 비결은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마음입니다. 그런 오해가 억울하다고만 손에 가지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은 뭐라고 그러냐면 원수 갚는 것을 내게 맡겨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그렇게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말고 나에게 맡기라. 이게 오해를 푸는 방법인 것이죠. 오늘 바울이 이 천부장에게 철저하게 오해를 받습니다. 네가 자격이 아니냐? 무슨 소리 하십니까? 제가 자격으로 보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십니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오해받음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대응한 것이 아니라 이성적으로 대응했다는 것이 놀라운 것이죠. 그리고 이 기회를 역전시켜버립니다. 만약 여기서 감정적으로 펄펄 뛰었다면 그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자신의 간증을 할 기회조차도 부여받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 이성적으로 접근해서 중요한 간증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신앙생활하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수많은 오해를 받습니다. 어떤 경우는 시기와 질투 때문에 오해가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때에 바울은 그 일에 대해서 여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렇게 깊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나중에 바울이 감옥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당시의 이 시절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때 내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렇게 했더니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되었다. 빌립보서 1장 20절을 보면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일 때문에 복음이 더 확산된데 도움이 되었다. 자신이 좌절하거나 원망하지 않았고 또 오해받음 때문에 속상해하지 않고 여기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시겠지 하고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버린 거예요. 모든 것을 맡겼더니 놀랍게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아름답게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나아갈 때 신앙의 인격은 갈수록 성숙되어지고 날마다 새로워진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